좋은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한 날들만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아, 좋아요 자, 만두 만두, 만두를 맨... 만두 먹으면 행복해지나요? 네. 네? 만두요? 만두 먹으면 행복해요? 아, 만두, 저, 만두 먹으면 행복하죠 자, 제가 요즘에 비비고 어. 깻잎 고기만두가 새로 나가죠고 먹었는데 깻잎 맛이 잔뜩 나더라고요 너무 먹는 줄 알았어요 네. 아, 갑자기 이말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음. 네. 만두 먹으면 행복해요? 어, 저 만두 좋아해요 아, 만두 좋아해요 <laughs> 저도 만두 좋아해요 다들 만두 좋아하시죠? 자, 맛있는 만두를 생각하면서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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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손만 캐봐라 한 손은 반짝 반짝 시작 반짝 반짝 아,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장도 이다 장관이야 반짝 반짝을 보여줘 반짝아 우리 시작 시작, 아, 시작. 반짝 우리가 하는 거야. 이게 즐거우시라고. 이할수 있지. 할수 아, 있는데. 어. 할수있어 할수있어 내가 계속 이걸 함수 생각이 드는 건데 네. 우리가 힘들수록 즐거워. 아. 아. 네. 어, 네. 오늘 우리 노래 시작부터. 어. 계속 떨 오늘 하루 떨, 고 오늘 극중에서 이걸 했어? <놀띵> 아. 아. 좀 아까 <아까놀놀띵> 좀 아, 그래. 자할 일을 하자 <laughs> 잠깐만 너가 나한테 가르쳐줬지? 넌 어제 배웠잖아 십동작이요? 어, 아동행이다자 아. 그러면 네. 형, 형이십동자 알아요 네? 알아 그때 만들 때 같이 이렇게 교리이이 쓰셨어요 규헌이 형이 왜 나한테 르지 아, 아, 그랬어요 <laughs> 아, 교리이가 나한테 혼났으면 좋겠어? 근데 걔가 나한테 혼나겠냐? 아, 혼나자 걔가 나를 얼마나 몰아쓴 줄 알아? 재미없다고? 아, 형 재밌고 형, 아, 형, 형 아, 얼마나 착지 네이 1부터 아야아1아터해야아아 아아 아야지아부터 해야지. 1부터 해야지. 1부터 해부터 해야지. 부터 해야지. 아. <laughs> 부터해야 해야지. 아. 부터해야 1부터 해야지. 해야 1부터 1해지1 해야지. 1부아1부야지1해 1부터 해야1 아, 지1해1 너속떨어지면 다리가 길을 거 같고 2번. 너 2번. 너이번 아, 어, 네번 그래. 야, 1.8 정도가 되1.8 정도 돼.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네. 건강하세요. 자, 시작. 1. 자. 2번. 자. 3번. 작4동작5동작6동작7동작 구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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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실시 동작 자아 점프 점프 가 가자. 가!